아이엘츠 취득 점수가 어떻게 되시나요?
Reading 7.5, listening 7.5, speaking 6.0, writing 6.0 받았습니다.
처음 수준은 어떠셨나요?
Overall 6 정도 됐었는데 그것도 speaking이랑 writing이 조금 많이 약했습니다.
수업 과정과 진행 방식은 어땠나요?
한 달 동안 8회 16시간 정도 수강했던 것 같습니다.
혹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매일 단어 시험을 조교님이랑 치고 또 speaking, 특히 IELTS 파트 2 같은 부분을 조교님께 매일 검사받고 수업 후에 남아서 두세 시간 정도 reading이나 listening 조교님들이 계속 제공해 주시는 모의고사 형식으로 reading이나 listening을 계속해서 풀었던 것 같습니다.
좋았던 점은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일단 아무래도 <clears throat> speaking이랑 writing 같은 부분은 첨삭이나 이런 걸 계속 받으면 좋은데 그 수업 외에도 강사님한테 계속해서 첨삭을 받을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좋았던 것 같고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외국인이랑 한국인은 대화하기가 쉽지 않다 보니까 아이엘츠 speaking 면접관이랑 같이 하다 보면 처음부터 당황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마 여기 외국인 강사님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 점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.
앤아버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
아무래도 일단 서면 중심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여기 버스나 지하철로 접근하기가 굉장히 좋았고 아무래도 토요일, 일요일, 휴일 이렇게 계속 여는 자습실 때문에 큰 다른 장소 부담 없이 수업 후나 휴일에 와가지고 쾌적한 환경에서 공부할 수 있어서 그런 점이 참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.